아이씨, 너 미쳤냐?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강영희 배우님. 괜찮습니까?
딴 생각하지?
아, 아닙니다.
뭐가 아니야. 지금 10분 동안 이거 하고 이거.
아, 여기 나무 뿌리가 있어가지고 잘 안 파져.
야, 한번 해봐. 해봐. 해보라고. 니 뭐하냐? 야, 이렇게 봐봐라. 놓고 팍팍 퍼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. 네가 지금 10분 판 거 이거 훨씬 많이 판 거야.
알겠습니다.
봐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퍼서 이렇게.
그것도 아니야. 줘봐. 자, 할 때 하고 싶은 데다가 삽 두고 발로 밟아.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지렛대처럼 피면 돼.
진짜 잘 됩니다.
해볼래?
감사합니다.
손을 이렇게 하지 말고
죄송합니다.
그렇게 하면 돼. 아, 근데 형은 왜 나왔어?
아, 뭐 누워만 있으면 답답하니까 나온 거지.
구라치고 있네. 생활관에 나선욱 있으니까 쫄아서 나온 거잖아.
아니야, 나 중대장님 저번에 작업장 안 나가지고 개지랄해가지고 그래서 나온 건데.
아까는 심심해서 나왔잖아.
아, 존나 어리버리하다. 존나 답답하다. 저렇게 해서 군생활 어떻게 하냐.
야, 정찬아, 너도 작업 와서 도와.
야, 정찬이 다친 거 몰라? 정찬 괜찮아? 괜찮아? 공부는 니네끼리 해.
알겠습니다.
정찬이 어디가 아픈가? 어디 다쳤더라? 정찬이 어디 다쳤었어? 여긴가? 어디? 어디 여긴가?
괜찮습니다.
아, 맞아. 야, 근데 씨발 보호관님 부를 때는 1, 2분대 다 나오라고 하지 않았어?
그렇습니다.
근데 지금 왜 1분대밖에 없어?
야, 나 2분 되잖아.
야, 김우찬!
상규 괜찮아?
어차피 정찬이 아프니까 그 2분대 기준년 2명 데리고 와.
알겠습니다. 야, 태진아.
담배 문제지.
담배 피러 가자.
전 괜찮습니다.
갔다 오자.
알겠습니다.
아프면 쉬어야지, 그치, 정찬아? 그치.
예, 맞습니다.
근데 정찬이 많이 아픈 것 같은데?
아니.
선생님이 엉덩이 주사 좀 놔줘야겠다.
오!
정찬아, 내가 진짜로 바지라도 벗길 줄 알았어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정찬이 설렜어? 심장이 엄청 뛰는 것 같은데? 심장 소리가 엄청 크네. 안 되겠다. 선생님이 청진기 좀 대봐야겠다.
<laughs>
아, 씨발 재미없어. 정찬아,
이병 이정찬.
같이 몰입 좀 하자. 씨발 나만 병신이야?
아닙니다.
그래. 정찬이도 몰입하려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니까. 누나 담배 한 대 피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있어.
예, 알겠습니다. 저 두 분께 너무 죄송합니다. 제가 작업 도와드려야 되는데.
아, 됐어, 됐어. 체대 나왔다 해서 작업 편해질 줄 알았는데. 존나 개꿀빠네, 이 새끼.
죄송합니다.
나 그늘 가서 쉴 테니까 누구면 불러.
예, 알겠습니다. 저 고말숙 상병님 오기 전에 최대한 작업해놓겠습니다. 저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습니까?
야, 이정찬.
예, 이병 이정찬.
너 뭐하냐?
저 작업.
아니, 그니까 너가 작업을 하고 있으면 그 고말숙 상병님한테 우리 다 혼나는 거 몰라?
죄송합니다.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.
아, 저번에도 네가 개패끝 해가지고 나랑 강예빈 일병님이랑 다 털렸던 거 기억나지?
죄송합니다.
너는 뭐 죄송합니다 하면은 군생활 다 끝나냐?
아닙니다.
그러면은 뭐 여기가 아니지 바뀌냐? 아, 바뀌긴 한. 아, 씨발 새끼야. 그니까 너는 고말숙 상병님이 뭐 작업하지 말란다고 진짜 안 해?
아니, 작업하지 말라고 하셨지 않습니까?
아니, 그니까 하지 말란다고 진짜 안 하냐고.
아니, 그게 아니라 방금 김호연 이병님께서 제가 작업하면 두 분 다 혼나니까 작업하지 말라고.
아니, 그니까 내 말은 그니까 너가 눈치껏 잘 하라는 말이잖아. 내가 말하는 것마다 말콧대기 계속 잡지.
야! 김호연 미친년아, 뭐하냐?
아니.
닌 작업을 잘하냐? 터는 걸 잘하냐? 어? 그렇게 털면 애가 겁을 먹겠냐?
아니.
어? 야, 이정찬 니네 씨.
죄송합니다.
야, 김호연, 네가 정찬이었으면 작업 도울 수 있겠냐? 왕고가 잡고 있는데?
아닙니다.
야, 그리고 다른 선임들이 다 얘 터는데 니까지 얘 털면 얘 군생활 어떻게 하냐? 아무것도 모르는데. 맞선임은 다들 털 때 뒤에서 챙겨주는 게 맞선임이에요. 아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
정찬이 존나 불쌍하지 않냐? 정찬이 건드리지 마라.
알겠습니다.
너 저기 가서 고말 선배 망 보고 있어.
알겠습니다.
야, 니 똑바로 봐라. 어리바리 까다가 뚫리기만 해봐, 이씨.
알겠습니다.
괜찮냐?
괜찮습니다.
괜찮긴 뭐가 괜찮아. 개좆같지. 야, 왕고는 하루 종일 붙어다가 괴롭히지. 맞선임은 챙기긴커녕 존나 털지.
아닙니다. 두 분 다 너무 잘해주십니다.
솔직히 네 눈치도 빠르고 운동도 잘하니까 다른 생활관 갔으면 예쁨 존나 받았을걸?
감사합니다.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뭘?
고말 선배님이랑 이정찬 멀어지게 해드리겠습니다. 정찬아, 너 마음의 편지 알아?
예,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건 왜?
그거 써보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제가 마음의 편지를 말입니까?
그러니까 마음의 편지 써서 고말 선배님 보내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.
아니, 제가 고말숙. 아닙니다. 전 괜찮습니다.
아니야, 괜찮아. 그러니까 나도 고말 선배님 후임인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알지. 근데 난 너 생각해서 말하는 거야. 너도 너 생각해야지.
마음 써주시는 건 너무 감사한데 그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야, 솔직히 니 전이 왔을 때 그 여자친구 사진 찍게 시키고 나랑 김호연 본 앞에서 웃통 까고. 야, 고말 선배님 전역할 때까지 너 버틸 수 있겠냐? 내가 봤을 땐 점점 더 심해질 것 같은데.
군대가 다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? 버텨보겠습니다.
너 좀 있으면 여친 면회 오지 않아?
예, 맞습니다.
여친이 면회 오면 고말숙 선배님이 어떻게 할 것 같아? 아니, 생각해봐. 지금도 질투나서 여친 사진 찍게 시키는데 여친이 면회 온다? 이거 진짜 상상도 안 되는 일이야. 그리고 뭐 고말 선배님이랑 스킨십하고 이런 것도 말아. 아니야, 미안해. 그러니까 나는 너 군생활 힘든데 그 여자친구 일도 이렇게 되면 더 힘들어질 것 같아서 너 생각해서 얘기한 거야.
그것까지는
그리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서 그 마음의 편지라는 게 이등병 때만 효과가 있거든. 솔직히 나 군생활 존나 불쌍해 보이지 않냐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야, 이게 다 이등병 때 기회 놓쳐서 그런 거야. 나도 그때 바로 찔렀으면 군생활 존나 편했지. 그러니까 닌 그렇게 되지 말라고. 꼭 하라는 건 아니고. 생각해봐.
예, 감사합니다.
응.
아, 악테이지 족같네 씨발 진짜. 아, 씨.
뭐하냐?
뭐하긴요. 니네 신병 비표 만드느라 족뱅이 까고 있다 씨발.
그게 그렇게 힘들어?
미쳤냐? 힘드냐고? 이게 쉬워 보여도 존나 멘탈 터지거든요?
몸 편하잖아.
아, 이래서 몸만 쓰는 새끼들은 뭘 몰라요. 야, 행정병은 간부들 상대해, 상급부들 상대해. 씨발 혼자 처박혀가지고 어? 이딴 거나 처만들고 있고. 이게 몸 힘든 거랑 마음 힘든 거랑 이게 비교가 안 된다니까?
야, 그래도 몸 편한 게 훨씬 나은 거 아니야?
야, 몸 쓰면 시간이라도 빨리 가지. 행정병은 시간이 좆도 안 가요. 어? 난 남들보다 군생활 더 하는 거라니까? 야, 너 그 5학년 버튼 알지?
야, 그러면 내가 이거 할 테니까 너가 나 삽질할래?
나 지금. 아, 그건 아니지.
아, 어찌됐든 나 지금 김예리랑 박이슬 찾으러 왔는데 어디 간지 알아?
걔 작업장에 없어?
화장실 간다고 아직까지 안 왔는데?
와, 씨발, 이제 작업까지 빼먹는다고? 야, 따라와. 아씨.
저 나선욱 병장님.
작업 벌써 끝났어?
아, 그게 화장실 가는 길에 잠깐.
아, 그래? 너 앉았다가 쉬었다가.
아, 조금 남긴 했는데.
오빠 얘기하잖아. 쉬었다 가라고.
그래도 되겠습니까?
아, 앉아 빨리.
감사합니다.
응. 밖에 덥지?
아, 좀 더운 것 같습니다.
어우. 야, 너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렸어?
아, 좀 습하고 더워서 좀 땀이 났습니다.
어, 진짜로?
네.
수건 있어?
아, 네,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어, 수건 하나 줘봐. 어, 뭐야? 밖에 그렇게 더워?
작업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쉬엄쉬엄 하라니까.
알겠습니다.
몰라. 여기 머리카락 좀 잡아봐. 아, 뭐야, 뭐. 목덜미 왜 그렇게 해?
아, 아, 그런 건 아닙니다.
나 꼬실라고? 나한테 작업 거는 거야?
아, 그런 건 아닙니다.
어, 도메리안 같아. 말숙이가 시비 안 털어?
나선욱 병장님이 한번 나서주신 뒤로는 절대 그런 일 없었습니다.
뭐야, 이슬이. 아, 이슬이도 땀을 많이 흘렸구나. 땀이 아니라 이슬인가?
일병 박슬? 일병 김예리.
야, 화장실 간다더니 여기서 뭐하고 있어?
저 뭐 찾을 게 있어가지고.
빨리 가서 작업해.
알겠습니다.
야! 너 거기서 봐.
그래, 누나랑 병원놀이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. 그치?
예, 좋습니다.
아, 진작에 말을 들었어야지, 그니까. 다음에 또 하자.
예, 알겠습니다.
야, 니네 어디 갔다 오냐?
저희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.
화장실만 갔다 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.
그렇습니다.
됐다. 빨리 작업이나 해.
알겠습니다.
웬일이야? 아무 말도 못해. 분조장 완치 존나 쉽네.
작업 제대로 안 하냐? 늦게 왔으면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이거 원래 1분대 작업인데 늦어져가지고 우리까지 차출된 거 아니야? 아, 존나 어이없네.
비난하자고 싹싹 빌어도 못 알아채네.
뭐?
김호찬 선배님도 일 잘하고 문태진 선배님도 일 잘하는데 왜 작업이 늦어지나 몰랐거든? 근데 이제 알겠다.
왜?
구멍 있어. 존나 큰 싱크홀.
하지마.
씨발 말 다 했냐 진짜로?
니네 선임들도 불쌍하다. 일머리 없는 후임 때문에 존나 고생하고.
내가 불쌍해?
일병 김예리.
내가 불쌍해.
강예빈 때문에 선임분들 고생하시는 게 걱정돼서 하는 말이었습니다.
그게 걱정돼서 하는 말이라고? 비꼬는 거 아니고? 핑계 댈 거면 제대로 대라. 아, 요즘 씨발 너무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우리를. 아무리 생각해도. 그지? 아, 설마 그 나선욱 뒷배 믿고 그러는 거야? 그래서 선임들 이름 팔아가면서 뺑기 치는 거야? 씨발 대답 안 해!
아닙니다.
물어보면 대답 똑바로 해라.
알겠습니다.
왜 일을 안 하냐? 아, 일만 제대로 하면 되잖아 너네.
죄송합니다.
돌아가지도 않는 머리 굴리지 말라니까? 아, 진짜 나선욱 뒷배 믿고 그러는 거야?
아닙니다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니네 행동이 그때부터 달라졌는데.
죄송합니다.
내 앞에서 뺑기 치다 걸리면 뒤질 줄 알아라. 알겠어?
알겠습니다.
지금부터 일과 끝날 때까지 쉴 생각하지 마라.
알겠습니다.
꺼져.
알겠습니다.
저쪽 가서 자고.
야, 니네 일로 와봐.
야, 선임이 후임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데리고 나가는 게 맞아? 아, 씨발, 선임이 대답을 하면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.
그만하십시오. 얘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.
안나 개새끼야? 오라고 개새끼야. 원래 이 새끼처럼 쪼는 게 맞는데 안 쪼네? 마음에 든다? 어떻게? 싹 다 같이 엎을까?
난 너 생각해서 말하는 거야. 여자친구 사진 찍게 시키고 나랑 김호연 보는 앞에서 웃통 까고 고말쌤이 전역할 때까지 너 버틸 수 있겠냐? 내가 봤을 땐 점점 더 심해질 것 같은데. 지금도 질투나서 여친 사진 찍게 시키는데 여친이 면회 온다? 진짜 상상도 안 되는 일이야. 마음의 편지라는 게 이등병 때만 효과가 있대요.